예쁘다.
야.
이쁘네.
수지야?
불렀어?
야,
이쁘다.
야.
안녕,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오늘의 출근룩. 오늘은 이 노티아 바지 입었고 위에는 이거 입었어요. 이것도 노티아에서 보내주신 거. 그리고 가방은 아카이브앱크. 그러면 이렇게 입고 나가볼게요. 출근. 오늘부터 또 폭염이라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머리는 묶고 나갑니다. 그럼 출근. 매미 소리. 맛있겠구만요?
어때, 성우가?
내가 만약에 재산 분할을 한다면 받아봤자 그냥 진짜 많이 받아봤자
응. 어, 더 말을 못하는 거야. 한 달에 백만 원을 한 번 벌었어. 일 년. 여기서 한마디 더 하면 또 자존심이 상, 너의 자존심을 다치지 않게 얘기하는 그 심...
하더라고요. 아닌데.
자존심을 지켜주려고 정말.
안녕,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오늘의 출근룩. 오늘은 크롭 티셔츠에 슬랙스 입었어요. 그리고 가방은 드파운드 들고 나갈 거예요. 오늘은 아침에 일이 있어서 평소보다 거의 한 두 시간 일찍 나갑니다. 대신에 두 시간 일찍 퇴근할 거예요. 그러면 출근. 슈는 요거. 퇴근을 하고 집에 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진짜 더웠거든요. 그래서 완전 지금 막 땀에 쩔어 있는 상태인데 씻으러 가기 전에 택배 온 거 한번 같이 뜯어보고 씻으러 갈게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는 마크모크? 여기서 어제 더블유 컨셉에서 어제 주문을 한 건데 어제 아침에 시켰는데 오늘 바로 배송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랑 그리고 요거 지그재그에서 시킨 거 옷 하나랑 그리고 요거 짠! 포멘트에서 보내주신 향수예요. 어, 근데 굉장히 무거운데? 굽은 이 점 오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굽이고 요런 디자인 신발이 작년부터 엄청 유행이었잖아요. 근데 계속 안 사고 있다가 요거가 갑자기 눈에 들어와가지고 끝물일 수도 있는데 일단 갑자기 눈에 들어와서 요거를 구매를 해봤어요. 요거는 이렇게 찍찍이로 벨크로 타입이라서 일단 이게 너무 마음에 들고 아직은 신어보질 않아가지고 확실한 장단점은 모르겠지만 일단 신발이 좀 많이 무거운 것 같아요. 요런 신발이 원래 좀 무게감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좀 많이 무겁다. 사이즈는 정 사이즈를 샀고 굽은 이 점 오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굽이에요. 여기가 이렇게 벨크로 타입이라서 일단 이게 완전 마음에 듭니다.
두 번째는 이거는 솔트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한 옷인데 제가 처음 도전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그 모델분이 입으신 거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를 해봤어요. 스퀘어 넥으로 되어 있는 분홍 색깔 옷이에요. 요거 이따가 한번 입어볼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요거 포맨트에서 보내주신 건데 약간 요런 게 대표하는 향의 이미지인가? 포맨트 시그니처 퍼퓸 코튼 딜라잇 부케 플로럴 계열의 향인가 봐요. 제가 요거는 몇 번 뿌려보고 어떤지 후기를 남겨드릴게요. 요거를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제 기준 좀 많이 파인 것 같은 느낌이에요. 괜찮은 걸까? 그래서 요런 데에는 목걸이를 해주면 좀 괜찮지 않을까요? 요런 거? 신발은 요런 느낌인데요. 아까 그냥 들었을 때는 좀 많이 무거워서 깜짝 놀랐는데 신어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 착화감도 말랑말랑한 느낌이 있습니다. 예쁜 것 같아. 안녕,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오늘의 출근룩. 위에는 이렇게 입고 이런 치마를 입었어요. 그리고 가방은 아카이브앱크 레더 블링백 이렇게 들고 나갈게요. 그리고 신발은 어제 배송 온 거 요거 신었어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신고 나갈게요. 안녕! 또 쉐이크. 오늘 저녁은 쉐이크 먹으려고요. 요게 너무 물만 타니까 좀 맥맛이 나가지고 오늘은 저지방 우유를 타왔습니다. 먹었어?
아직도.
닭가슴살이랑 그 양배추 먹다가 너가 포케 사진을 딱 보내는 순간 먼저 연어랑 양파랑 친구죠.
응. 어. 하이야 스프. 네, 맛있게 드세요.
일단 소스 살짝 쳐서.
연어에는 뭐 올려 먹었어?
너무 안 보여.
뭘 올려? 이거?
응?
아니지. <laughs> 양파가 친구지. 응.
똥, 뚱뚱뚱. <laughs>
응. 안녕. 한산을 보러 왔습니다. 또리야, 더워? 더워서 수박 턱받이 했어? 어우, 침 흘리는 것 봐, 얘. 와, 털 대박. 또리 누워? 엎드려? 이 웰시코기 털의 비밀이야. 와, 또리씨. 이 엉덩이 쪽에 털 많이 나온 거 보여? 근데 이게 매일같이 나온다는 거잖아. 오늘의 외출룩. 오늘은 위에는 분홍 색깔 스퀘어넥, 바지는 요 바스락 팬츠 입었어요. 가방은 이거 원래 드래곤백 사면 주는 에코백인데 이거 뒤집어가지고 이렇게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이렇게 들고 나갈 겁니다. 머리카락이 또 그새 이렇게 자라가지고 또 머리 자르고 싶어서 지금 굉장히 좀 드릉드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입고 나가볼게요. 안녕. 출, 출근이 아니라 외출. 무슨 구름이 이렇게 커? 구름이 너무 가짜 같은데?
스페셜 포케랑 연어 포케. 음, 참치 맛있어?
안 먹어봤어. 먹어봐?
응.
음, 음.
너무 맛있어?
참치 먹어봐.
참치? 네. 음, 참치 맛있다.
부드럽다.
음, 맛있다.